네, 안녕하세요. 어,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에 위치한 경기중심센터 스타마스터 김정일입니다. 어제는 제가 어, 애터미의 보상 플랜의 어떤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음, 애터미 보상 플랜은 첫 번째 후원수당, 두 번째 직급수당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게 다른 회사와의 차별점인데, 음, 애터미의 음, 수당체계, 이것을 내가 올바르게 이해하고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음, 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추천수당, 추천 매칭수당이 있기 때문에 개인의 능력을 중요시하지만 애터미 보상 플랜은 후원수당과 직급수당 두 가지 수당 밖에는 없기 때문에 팀워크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런데 이 애터미 사업을 하실 때 대다수의 분들은 제품을 팝니다. 음, 제품을 열심히 팔죠. 예, 제품이 싸고 좋으니까 여기저기 알리게 되는데 그 수입은 결코 내가 어, 부자가 될 수 없는 수입입니다. 예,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그 일을 해, 어, 해야지만 성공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일만 하는 거겠죠. 근데 애터미 보상 플랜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음, 물론 제품을 알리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이 애터미라는 회사를 알리게 되고 제품을 알리게 되기 때문에 열심히 알리셔야 되지만 어, 내 파트너를 성공시켜야지만 어, 내가 성장을 할 수가 있는 보상 플랜입니다. 그런데 대다수 사장님들은요, 사람들한테 알리고 그리고 내 파트너가 들어왔을 때 한 줄만을 집중적으로 스폰서들이 해내고 나머지 한 줄은 파트너, 당신의 몫이니까 당신이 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. 그랬을 때 파트너들은 어, 그거를 해낼 역량도 되지 못하고 또 그 한 줄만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에 수입들이 안 되는 겁니다. 혹은 내가 한 줄을 잘 해놨다고 해도 어, 반대쪽 라인, 그쪽 라인에 어떤 스폰서의 변절, 예, 스폰서들이 어, 이 친구가 잘하네, 내 파트너가 잘하네 그러면서 본인의 소실적을 신경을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 수입이 적어지거나 거의 없게 됩니다. 그러므로 해서 어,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열정도 식게 되고요. 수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자신이 힘들어지고 위축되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애터미 마케팅 플랜은 음, 내, 나한테 성공 포커스를 맞추는 것보다는 내 파트너의 성공 포커스를 맞추는 것, 예, 그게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.